변호사님, 지금 전국적으로 보증금 반환 문제 해결하시는 걸로 굉장히 유명하시잖아요. 그 계기가 따로 있으세요?
한 십구 년도쯤이었나? 제 고등학교 친구가 정말 오랜만에 연락을 한 거예요. 성원아, 너 변호사 됐어? <laughs> 그러면서 이제 나 지금 보증금 떼였는데 한 오천만 원 정도 받아줄 수 있겠냐라고 이제 문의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한 개월 만에 보증금 원금과 이자와 심지어 변호사 비용까지 다 받아줬어요. 그리고 제가 블로그에 이제 그 글을 썼거든요. 보증금이나 전세금 돌려받아주는 건이 너무 쉽고 내가 자신 있다, 이렇게 글을 썼는데 이천이십 년도 이후 조금씩 조금씩 전세 사기라는 단어가 생기고 전국적으로 좀 전세금 못 돌려받는 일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때 올려놓은 성공 사례나 이런 블로그 글들을 보고 저한테 문의를 정말 많이 주셨어요. 제가 그때부터 보증금 사건을 조금씩 조금씩 많이 하면서 보증금 사건에 대한 오만 가지 이런 경우의 수를 보고 또 때로는 실패도 했고 대부분 많은 성공을 했지만요. 자, 그러다 보니까 점점 보증금 돌려달라는 이런 문의가 그때부터 막 밀려들기 시작했어요. 보증금 반환 소송은 승소가 문제가 아니거든요. 근데 승소하고 실제로 우리 의뢰인분 계좌에 돈이 들어가는지가 중요하거든요. 이런 추심 절차라고 부르거든요. 이 판결문 가지고 강제로 집행해서 돈을 받아내는 강제집행 절차를 변호사가 얼마나 성의 있게 도와주는지가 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의 문제의식을 정말 많이 느꼈어요. 요새 뭐 네트워크 로펌이라고 불리는 막 이런 체인점 로펌들이 있거든요. 온갖 지역에 막 지점 내가지고 천문학적 광고비로 사건을 막 독점을 하는데, 근데 그러다 보니까 사건의 퀄리티 컨트롤은 뒷전인, 그러니까 이게 변호사들 사이에는 비난이 자자한 곳이에요. 이제 일반인들 사이에서도 네트워크 로펌에 이제 악명이 자자하고요. 그래서 이게 네트워크 로펌이 보증금 사건 내가 처리하는 거를 한번 봤는데, 어, 무조건 승소합니다 이렇게 꼬드겨가지고 뭐 착수금으로 육백육십만 원 받고, 그럼 당연히 승소하겠죠. 근데 이게 의뢰인 계좌에 돈이 안 들어오니까 의뢰인이 저 돈 받아주세요, 강제집행해주세요 라고 하니까 그러면 그거 하면 육백육십만 원 더 주세요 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보증금 반환 절차의 진짜 중요한 부분을 의뢰인에게 사전에 설명하지 않고, 안 그래도 지금 보증금 못 받게 되는 분들이 대부분 힘드신 분들, 청년층 등인데, 이렇게 지금 의뢰인 상대로 등 쳐먹는 일은 하면 안 되겠다 라는 부분에 제가 문제의식을 좀 가지고 사전에 좀 진단을 해서 진짜 전세 사기를 당해서 이거 추심 절차도 좀 힘들 것 같은데요, 이것도 받기 힘들 것 같은데요 라는 거를 미리 사전에 어느 정도 좀 정확하게 진단을 해드리고 변호사비라도 좀 아끼게 해줘야 되겠다. 이게 저의 보증금 반환 소송 수임 제일 원칙입니다. 그래서 이게 애매한 경우도 있어요. 해봐야 이 결과를 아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한 경우에는 이거 백 퍼센트 받는 사건 아닙니다. 요렇게 요렇게 한번 해보세요 라는 방법만 알려드리고, 그래도 제 도움, 변호사의 도움이 필요하다면은 그거는 선택사항이다 라고 알려드립니다. 그 다음 이제 수임의 이제 두 번째 원칙이 소송 절차 이후에도 열심히 강제집행 절차를 내 일이라고 생각하고 도와주자 이거든요. 사실은 변호사가 소송 절차는 하는 일이기 때문에 좀 쉽게 쉽게 할 수 있어요. 근데 그 절차 이후 돈을 받아내는 절차는 좀 번거로운 일도 많고 시간도 정말 오래 걸리고 좀 굉장히 까다로운 부분이 있어서 변호사들이 다 안 하려고 하거나 못 하거든요, 실제로. 그렇지만 그러한 부분을 도와주는 게 진짜 변호사가 문제 해결에 결정적인 영향을 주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열심히 그러한 부분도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제 진심을 알아주셨는지 보증금 사건을 저에게 많이 의뢰해주고 계세요. 심지어 제가 창원이나 부산에 지금 사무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서울에서도 문의를 많이 주시고 제주도에서도 연락을 주시고 전국적으로 문의를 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근데 부산에서 이렇게 보증금 반환 소송이 가능하냐라고 질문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런데 이제 코로나 시절 이후로 재판도 지금 사실상 비대면으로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 컴퓨터 앞에서 모든 절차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끝이 나요. 그래서 제가 그냥 부산에 있는 제 사무실에서 모든 절차를 다 끝낼 수 있습니다. 일단 부동산에 대출이 없어야 돼요. 내가 들어가는 부동산에 대출이 없으면은 거의 뭐 전세 사기라고 보기 힘들고요. 그 다음 다가구 주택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부동산 들어가는 실거래가를 사전에 조사를 해보세요. 이게 부동산 경험 없으신 분들은 이 실거래가가 얼마인지 잘 감이 안 오시는 분들 많거든요. 이 부동산이 얼마에 거래되는지를 한번 조사를 해보시고 전세가는 실거래가의 한 칠십 퍼센트 이하로 설정을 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만약에 내가 보증금을 못 받더라도 이 부동산 압류해가지고 가져오면 피해 회복이 어느 정도 되어야 하거든요. 그래서 요새 이제 서로 신뢰가 없기 때문에 보증보험 가입이라는 믿을 만한 중재자가 이제 등장을 했거든요. 그래서 보증보험 가입은 요새 필수고요. 근데 이제 허그에서도 막상 전세 사고가 터지면 허그에서 까다롭게 이런 조건들을 다 만족시켰는지를 체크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뭐 실수로 그 조건 하나만이라도 못 채운 경우에는 허그에서 보증금 못 줘, 이렇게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예를 들어서 이제 딱 특정 기간에 임대인한테 저 이제 계약 체결 안 합니다, 보증금 돌려주세요, 계약 해지 의사 표시를 정확하게 하고 상대방한테 도달이 돼야 되고, 어, 그런 것들을 이제 기간 자체를 임대차 계약 종료 몇 개월 전에 미리 해놔야 되거든요. 근데 깜빡하고 있다가 그걸 시간을 딱 놓쳐버리는 순간 이 계약이 연장이 딱 되어버려요. 이런 여러 가지 조건들이 내가 딱 놓쳐버리면 순간적으로 못 해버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허그 가입하신 분들도 저한테 소송을 해달라고 의뢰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보증금이라는 게 진짜 너무 큰 액수라서 이 임대인한테 뭐 주세요, 좀 주시면 안 돼요, 저 정말 돈 급해요, 이렇게 말로 해가지고 해결 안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일단 내가 법적 조치를 취해서 강제로라도 이 돈을 받을 수 있는지를 사전에 정확하게 진단받고 어, 받을 수 있겠다라는 확신이 섰다면 빠르게 움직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절차가 길면 한 이 년 정도 걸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사전에 리스크를 진단받고 계약을 체결하시고, 그리고 보증금을 돌려받기 직전에도 내가 그 돌려받기 위한 절차를 잘 했는지를 체크하시고, 그리고 법적 조치에 나아갔을 때 이 계좌에 돈이 입금되는지 여부를 정확하게 진단받으시고 움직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이상 여러분들의 보증금 지킴이 정성원 변호사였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저희 의뢰해 주시는 분들의 보증금도 제가 지켜드릴 수 있도록 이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어, 편하시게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성실하게 진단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